오늘 볼 아이는 로얄 엔필드의 게릴라 사오공입니다. 히말라얀하고 사오공하고 우리나라는 같이 나오죠. 그런데 저는 히말라얀보다는 게릴라가 좀 더 매력적으로 보이더라고요. 가격도 그렇고 히말라얀보다는 게릴라를 가져왔습니다. 굳이 따지자면은 큰 차이는 없기 때문에 좀 취향에 따라서 오프로드를 더 많이 이용하고 싶다면은 히말라얀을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 on-road 성향이시면은 게릴라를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 다루기 수월한 바이크를 원하신다면은 게릴라 쪽이 맞겠죠. 그러면 디자인부터 조금씩 살펴볼까요? 저는 딱 봤을 때 현대적인 네이키드 바이크구나, 요즘 나오는 좀 예쁘게 만들어진 네이키드 바이크구나 했고요. 그 포지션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딱히 모난 것도 없고, 그리고 다루기 쉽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아, 크기는 약간 작아 보인다는 평이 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작지는 않다고 합니다. 시트고는 칠백팔십이라고 하고요. 시트가 그렇게 넓지 않아 보여요. 이렇게 봤을 때 시트가 그렇게 넓지 않아 보이죠. 그래가지고 착지성은 상당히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무게는 연료 포함했을 때 백팔십 대 백팔십육 킬로그램 정도로 기억하고 있는데 그렇게 다루기가 힘들 것 같지 않아요. 발이 우선 다니까 다루기는 좀 수월하겠죠. 전체적으로 조작감이 수월하다고 하고 직진 안정성도 상당히 높다고 하니까 초보자들이 타기에는 아무래도 히말라얀보다 게릴라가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평상시에 쓰기에도 훨씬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은 엔진을 살펴봅시다. 엔진은 사백오십이 씨씨로 어, 세르파라고 이름이 붙여져 있죠. 마력은 사십 마력이라고 합니다. 압축비가 십일 점 오 대 일이라 가지고 좀 찾아봤어요. 십이에 가까울수록 고급유를 쓰는 세팅인데 찾아보니까 여기 보면은 무연 휘발유더라고요. 한글 매뉴얼을 이렇게 보면은 연료 유형은 무연 휘발유라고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십일 점 오인데 그냥 휘발유 쓰네? 일반 휘발유 쓰네? 그래가지고 혹시 몰라가지고 다른 거는 뭐 쓰지? 이렇게 좀 찾아봤거든요. 그래서 요즘에 가장 인기 많았던 스피드 사백의 제원인데 십이 대 일이거든요. 근데 십이 대 일인데 매뉴얼상으로 봤을 때 구십오가 권장되는 연료인 것 같고, 최소 구십일, 그러니까 일반유, 최소 우리나라에서 쓰는 일반유나 고급유 이렇게 넣는 것 같고요. 그 얼마 전에 봤던 존테스인데, 존테스는 십일 점 팔 대 일인데 구십오짜리 옥탄가가 나오는 걸 고급유죠. 고급유를 쓰더라고요. 그래서 봤을 때 음, 그거보다 낮은 수치구나, 십일 점 오면은 일반유를 써도 되는구나 라고 좀 생각을 했어요. 이 최대한 얘가 좀 일반유를 쓰려고 최대한 노력했구나, 그런 세팅을 만들려고 노력했구나, 이렇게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속도는 제가 영상을 많이 찾아봤는데 한 백이십에서 백이십오까지는 수월하게 가속이 됐고 최고 속도는 백오십까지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가장치 보면은 여기 slipper and assist clutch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two 채널 에이비에스가 들어가 있어요. 아쉽게도 티씨가 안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살펴보니까 로얄 엔필드에 있는 모든 바이크가 티씨가 안 들어가 있기는 했어요. 아직 믿을 만한 티씨 기술이 안 돼 있나 생각이 드는 좀 아쉬운 포인트였어요. 여기까지 해가지고 좀 아쉬운 소리 하기 전에 점수를 좀 해보자면은 이 고민을 상당히 많이 했는데 얘는 별 두 개를 주기로 했습니다. 진짜 고민이 많았거든요. 얘를 아, 티씨가 없는데 별 두 개를 줘? 정비 이런데 별 두 개를 줘? 뭐 이렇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가격도 가격이고 이거는 요 정도면은 괜찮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들어가지고 얘는 별 두 개를 주기로 했어요. 우선 좀 좋게 생각했던 게 빌드 퀄리티가 상당히 높아졌다는 게 좀 많이 장점으로 작용을 했고요. 역시나 아쉬운 거는 티씨가 없는 거, 그리고 로얄 엔필드에 좀 악명 높다고 해야 되나요? 아, 그 정기 점검을 받아야지만 보증이 최대 삼 년까지 유지가 된다는 거. 근데 이거는 뭐 제가 뭐 얘네를 변호해서 뭐 하겠냐마는 저한테는 약간 선택지인 것 같아요. 우선 우리나라에서 가격이 좀 인도를 제외하고는 제일 싸게 잡혀서 들어온 것도 있고 오히려 선택지를 줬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 게, 요 매뉴얼 가장 하단에 보면은 이런 게 있더라고요. 이거는 외국에서, 정확하게는 유럽에서 받은, 여기에는 인디아라고 써있긴 한데 유럽에서 다운받은 매뉴얼 서비스, 프리 서비스에 대한 거고요. 우리나라는 이 서비스가 빈칸으로 돼 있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서비스 값을 빼가지고 그 바이크에 측정했다라고도 볼 수도 있는 거라고 해가지고 저는 약간 그냥 선택지를 우리한테 넘겨줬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싸게 주는 대신에 대신에 돈 내고 서비스를 받아라. 그게 딴 데보다 한 백만 원 정도 싸게 나왔으면은 좀 감수할 수 있는 부분이지 않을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다른 분들이 어떻게 받아들이실지는 모르겠는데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로얄 엔필드한테 이 점을 주게 된 게, 로얄 엔필드가 우리나라에서 어느 정도 활동했나를 좀 보니까 한 칠 년 정도 꽤 됐죠. 칠 년 정도 꾸준하게 이벤트도 잘 해가면서 하고 있더라고요. 빌드 퀄리티도 상당히 많이 올라왔고 칠 년 정도를 꾸준하게 잘 서비스하면서 그 브랜드를 전개하는 게 어, 이제는 좀 믿고 사도 되는 브랜드겠구나 라는 게 좀 보여가지고 딱히 걱정하지 않고 사도 될 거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로얄 엔필드의 게릴라를 보다 보니까 오히려 좀 비교할 만한 제품이 하나 있었어요. 이 혼다의 씨비 삼백 알 이 모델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성능적으로 좀 비교가 되더라고요. 이 뭐 디자인이야 취향이라고 치고 넘어가고요. 엔진과 이 가격 때문에 그런 건데요. 지금이 딱 씨비 삼백 알이 한 백만 원 정도 할인을 하고 있잖아요. 정확하게 할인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이렇게 백만 원 정도 할인을 하고 있다 보니까 가격이, 가격이 비슷해지고, 물론 요 배기량이나 출력을 보면은 로얄 엔필드가 훨씬 더 좋아 보이죠. 좋아 보이는데 속도를 보면은 좀 비슷하게 나와요. 씨비 삼백 알도 수월하게 가속하는 구간이 백이십 정도까지 수월하게 가속하고 최고 속도는 한 백오십 정도. 오히려 최고 속도는 얘가 조금 더 잘 올라가는 편이라고 할 수 있고, 그게 어디서 오냐면은 이 무게에서 온다고 좀 저는 생각을 하는데, 차량 중량이 백사십오밖에 안 돼요. 그래가지고 초보자들한테는 오히려 더 이거를 추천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도 듭니다. 시트고는 높다고 하는데 얘도 시트 폭이나 이런 게 그렇게 넓지 않아 가지고 착지성도 좋다고 많이 이야기되고 있어요. 연비도 당연히 혼다니까, 혼다는 연비 좋다고 하니까 삼십 대는 어느 정도 나올 거라 생각하고요. 그리고 둘의 엔진 질감도 그렇습니다. 로얄 엔필드도 이번에 수랭으로 바뀌면서 상당히 부드러운 엔진 질감이라고 해요. 고속으로 알피엠을 많이 올렸을 때 그 불쾌한 진동감, 요즘 약간 키워드화 돼가고 있는 느낌이긴 한데 불쾌한 진동이 없는 그런 엔진 질감이라고 하는데 얘도 그것과 비슷하다고 합니다. 물론 뭐 알피엠의 차이도 있고 토크 차이도 있고 하지만 얘도 한번 로얄 엔필드와 견주어서 비교해 볼 만할 것 같아요. 제가 얘를 처음에는 보지는 않았는데 얘가 티씨가 없어서 안 봤었거든요. 근데 로얄 엔필드도 티씨가 없다. 그래가지고 그럼 티씨 없는 것끼리 비교하면은 좀 뭐가 있을까 하다가 생각난 게 씨비 삼백 알. 그래서 로얄 엔필드의 게릴라 사백오십 이거를 좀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은 씨비 삼백 알도 한번 고려해 봐도 될 것 같은데, 뭐 물론 저는 뭐가 좋다고 이야기는 안 하겠지만 취향 차이인 것 같습니다. 디테일하게 뭐 계기판이나 이런 거 좀 보면은 게릴라가 나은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또 가벼운 거를 생각하면은 초보자한테는 씨비 삼백 알이 나은 것 같기도 하고요. 이거는 좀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영상은 바로 올릴 건데 좀 늦으려나? 한 바로 올리려고 노력할 건데 십이 일까지 제가 알기로는 사전 예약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살 결심이 쓰셨다면은 빨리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 게, 어쨌든 사전 예약에 한 오 퍼센트 할인이 되는 느낌이니까 그거를 받으시려면 빨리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좋은 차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